오, 잠깐만. 네? 151? 와, 내 목표를 달성했다. 아, 개못해.
목표를 포착했다.
누나! 다다입니다. 오늘은 라이더라는 요즘 이제 핫한 인기 게임 있잖아요. 네, 그 게임의 후속작 러쉬라는 게임입니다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뭐 하는 방법이 이제 라이더라는 그 게임과 똑같이 나와 있네요. Tap to switch 이렇게 누를 때마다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뀌고요. 네, 그리고 avoid 일단 아, 잠깐만 이거 좀 피합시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왼쪽 오른쪽 해가지고 네, 이제 이걸 피하는 아! 아, 부딪혔네? 아, 이런. 약간 오히려 이게 더 단순한데? 단순하면서도 레벨 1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를 좀 키워볼까요? 노래가 나오는데? 오, 아! 아, 실화냐? 실화냐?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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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, 이건 약간 뭐랄까 좀 이건 동체 시력을 이제 좀 필요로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뭐야? 아, 이런. 그러니까 순간적인 판단력이 좀 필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피지컬? 아, 뭐야? 아, 분명 피했잖아. 아, 이런. 아, 이것도 좀 시간 걸리겠는데? 점수 좀 올리려면? 근데 오히려 라이더보다 이게 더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이제 노래나 이런 게 나와가지고 좀 다른 의미로 네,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고 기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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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개잘함, 개잘함. 이건 최고 점수가 몇 점일까? 이거는 아직 그렇게, 아, 야, 뭐야, 몇 점이야? 아, 미쳤. 아니, 네 번인가, 아니, 뭐, 90점인데? 88점?
야, 내 적성에 맞는 게임을 찾았다. 내 적성 맞는 게임을 찾았다. 적성 게임. 아! 이렇게, 항상 이렇게 말하면 꼭 빨리 죽더라. 뭐 칭찬을 하던가 아니면은 뭐 약간 자화자찬을 하면은 바로 죽게 돼 있습니다. 네. 아, 88까지 간 건 또 기적이었네. 슥, 슥, 슥. 오히려 이게 나는 라이더보다 더 그거하다. 더 약간 승부욕에 불탄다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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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! 하이! 눌렀으면 안 되는데 이게 실수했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재밌는데? <laughs> 이거는 라이더 같은 경우는 자동차, rank up. 이건 레벨, 랭크가 있네요? 뭐야? Road unlock? 뭐지? 아, 그래. 나 이거 얘기하려 했었어. 라이더 같은 경우는 차 같은 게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, 이 같은 경우도 이 동그라미, 이 공 같은 게 뭐 이렇게 따로 있나, 아니면 뭐 다른 게 있나, 그 방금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, 말하자마자 바로 있네요. 아, 있구나. 근데 약간 이거는 별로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아. 근데 그냥 기본이 제일 편하지 않을까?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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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, 잘못 눌렀어. 아, 이게 좀 너무 내가 빨리 누르는 것 같은데? 내가 좀 빨리 누르는 것 같아. 침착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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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 뭐야? 챌린지 컴플리트? 아닌가? 뭐 떴지? 나 이거 보고 있느라 자세하게 못 봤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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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뭐 좀 라이더가 라이더 영상, 리바이브? 안 하겠습니다. 라이더 영상을 올리고 뭐 굉장히 이제, 원래 하시던 분들도 막 점수나 이런 걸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 보면은 막 100점 넘으시는 사람도 많고 해가지고, 아, 잘한다 했는데, 그 반면에 이제 이 게임을 아예 이제 모르고 영상을 본 후에 시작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오히려 이 게임은 후속작이다 보니까 더 알려진 그게 없을 거 아니야. 그래서, 아마 이게 영상으로 올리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딱 시작을 하지 않을까. 아이, 라이더는 좀 기술이 꼭 왼쪽 나오면 오른쪽 다음은 오른쪽이겠다라는 그 관념에 좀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. 보고 이걸 해야 되는데, 아, 근데 이 맵이 일자가 아니고 굴곡져 있고 하니까 좀 어렵다. 더 어렵다 이래서.
오케이. 아, 이거 봐. 또 왼쪽 나오면은 오른쪽 다음은 오른쪽이겠지 하고 오른쪽 갔다가, 아니지. 오른쪽 나오고 왼쪽 나오겠지 하고 했다가 두 개 나와가지고 결국 죽는. 이거를 또 그거 대응을 할 수 있어. 한 번 더 빠르게 누르면 되는데 그 판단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 뒤에 하나 더 있는 그걸 보고 아, 이걸 눌러야겠다라고 하는 그게 몇 초 안 돼. 거의 한 0.5, 1초 아래로? 0.1초에서 1초 사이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라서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, 여러분들. 이거 좀 위험하다. 앞을 볼 수가 없어, 이거. 아, 이거 봐. 아, 꼭 이거 하나 더 뒤에 있는 거에, 아, 뭐야! 어? 체력을 세웠네? 118? 뭐야, 아까 나 118 아니었어? 113이었나? 아, 이런. 150점 찍는다. 이게 더 집중하게 만드는 게임이야, 라이더보다. 라이더는 한 번 하면은 휴! 한 번 해서 돌아오면 휴! 막 이게 이렇게 좀 천천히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거에 비해서, 반면에 이 게임은 약간 좀 한 번 집중하고, 아, 이런. 이렇게, 아, 이런이라는 이런 멘트도 한 번씩 뱉어보고 약간 그럴 수 있는 게임? 노래도 바뀌었어요. 노래가 계속해서 바뀌니까 약간 장시간에도 그렇게 질리지 않아. 아, 뭐야. 이건 죽는 거 아닌데? 아, 광고, 이놈의 광고, 씨. 1, 3, 4, 8, 9, 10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리 얘기를 해야 되니까. 빠바. 아, 노래 다른 거 좀 신나는 걸 바뀌었으면 좋겠다. 약간 이거는 좀, 뭐랄까. 그 옛날 지오메트릭스, 그 게임 있거든요? 그 게임에 나오는 약간 그런 것 같아. 이런 음악류의 장르를 뭐라 하지? EDM 이런 건가? 이런 것도 장르가 있을 거 아니야. 이게 그냥, 이 게임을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가, 이런 노래들 막 엄청 널리지 않았나? 아닌가? 이 게임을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인가, 이게? 약간 저작권 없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아, 이런. 요즘 굉장히 저작권이나 이런 거 있어서 뭐 민감한 부분이 굉장히 많잖아. 뭐 나뿐만이 아니고 다른 모든 사람들, 영상을 업로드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뭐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나 약간 이런 거, 그런 분들은 굉장히 요즘 또 저작권 관련해서 진짜 신경을 곤두세우고, 아씨, 나는 이걸 곤두세워야 되는데, 씨, 하는데, 진짜 그게 저작권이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아. 좀 그런 것 같아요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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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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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오케이, 이번 판은 네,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아, 이거 여기가 좀 어려워. 앞을 못 보니까 뭐가 나올지 몰라. 오, 잠깐만. 네? 151? 와, 내 목표를 달성했다. 아, 개머대. 아, 개머대. 아, 좋다, 좋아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네, 오늘 라이더 후속작 러쉬라는 게임 네, 해봤는데요. 저는 굉장히 일단은 라이더라는 게임이랑은 좀 장르가 이게 무슨 장르라고 한 장르라고 얘기하기에는 뭔가 좀 애매할 수 있는데, 약간 어쨌든 게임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. 뭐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. 그런데 이제 저는 라이더보다는 이게 훨씬 더 재밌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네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라이더 요즘 많이 하시니까 뭐 그런 분들 한 번씩 네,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은 네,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 그 댓글에 뭐 원하는 제가 좀 해줬으면 하는 뭐 모바일 게임이나 이런 거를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이제 좀 어떻게 판별을 해가지고 네, 이제 아, 이 게임 이렇게 해도 되겠다 싶은 그런 게임들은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여태까지 올라온 게임들 다 이제 그 요청을 받아서 해온 거기 때문에 네, 앞으로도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